후이는 이겨도 엄마는 못 이겨요, 루이야. <laughs> 귀여워. <laughs> 후이 워터 봤어? 후이야? 아직 못 봤지?
그거만 맨날 먹고 살고 싶지, 아이바오.
훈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5월이 되어 돌아온 오와둥둥. 이번 주 이야기는 바로 이번 주 금요일부터 에버랜드에서 장미축제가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장미를 준비를 해와봤는데요. 이 장미는 그냥 장미와 다르게 에버랜드에서 따로 개발한 장미라고 하고요. 여러 가지 개발한 장미 중에 우리 쌍둥이들을 위해서 향이 없는 두 가지 종류로 골라와 봤습니다. 과연 생애 처음 본 장미의 반응이 어땠을지 영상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고요. 요즘에 많이 보이는 모습 중 우리 루이가 엄마 후이 물불 안 가리고 대나무를 뺏어먹는 모습을 종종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게 바깥에서만 그러는 게 아니고요. 안에 들어와서도 우리 루이의 뺏기는 계속되기 때문에 루이가 얼마나 많은 줄다리기를 하는지 한번 여러 영상을 가져와 봤으니까요. 그 영상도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루이야, 졸려? 너무 졸려. 루이야, 여기 많은 줄기를 냅두고 꼭 엄마 거 뺏어 먹겠다고. 응? 너가 엄마를 이기냐? 아이고. 후이는 이겨도 엄마는 못 이겨요, 루이야. 여기 줄기 많잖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 아이바. 아, 엄마 양보는 없어. 루이야. 아이고, 뺏었어, 결국. 아이바, 그냥 양보해줘. 아이바. 아이고. 아이고. <laughs> 루이. 똥꼬집, 똥꼬집. 여기, 그래, 여기 대나무 많잖아. 우리 아이바도 징하네. <laughs> 아이고, 루이야 이제 포기해. 아이고, 옳지. 거기 쇠줄기 있구만. 잘 먹을 거구만. 방금 엄마 때린 거야? 아이고, 우리 루이는 맨날 뺏어 먹어요. 뺏어 먹는 밥이 제일 맛있어요, 우리 루이는. 루이야, 루이야, 내가 다른 건 다 이해돼도 루이야, 이거 아니지. 우리 후이 어떡해, 우리 후이. 아이고, 내 엄마 건 안 되니까 후이 거 뺏어 먹는 거 보소. <laughs> 후이야, 이겨. 이번에 이길 수 있어. 얼른 얼른. 할 수 있어, 후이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후이 할 수 있어. <laughs> 그치, 포기하지 마, 후이야. 오, 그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우리 후이 멋지네. <laughs> 그치, 거기 맛있는 거 냅두고 그냥. 두 개나 가져갔네. <laughs> 맛있게 먹어. 우리 후이도 안 뺏기니까 더 맛있지? 후이야. 아구 맛있더라. 과연 우리 루이는 하루에 대나무로 줄다리기를 몇 번이나 할까요? <laughs> 아유, 정말. 루이야, 차라리 후이처럼 저렇게 맛있는 거 하나 집어서 먹어. 하지 말래. 아니, 달라는 거구나. 어이구. 뺏었어. 우리 Aibao 착해 죽겠네. 어이구. 그것도 엄마가 골라놓은 거잖아. 루이야, 못 산다, 못 살아.
아, 귀여워. <laughs> 아버지, 너 너무 귀엽잖아. <laughs> 맛있어? 여보. 아버지 또 먹다 말고 기도하네. 아니야? 옳지. 아이, 맛있다. 아주 예뻐라. 후이에게 특별히 만들어준 워주워주. 과연 우리 후이가 잘 먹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미 조금 알아챈 것 같아요. 꼈어, 꼈어. 괜찮아? 아우, 맛있다. 어찌 이렇게 잘 먹을까? 우리 루이도. 루이야, 여기 똑바로 이렇게 해서 먹어. 옳지? 앙. 옳지? 후이 워터 봤어? 후이야? 아직 못 봤지? 아, 이에 꼈어. 어머, 어디 꼈어? 아, 해봐. 꼈어? 해봐. 아, 해봐. 어디 꼈어? <laughs> 이건 내 손. 워터 여기 죽순 있잖아. <laughs> 손 말고. 워터가 거의 가까이 오고 있어요, 우리 후이. 내가 안 빠지게 아주 꾹꾹 눌러놨지롱, 후이야. 옳지? 아, 잘 먹는다. 옳지? 옳지? 가까이 오고 있어, 그렇지? 우리 후이 먹을 수 있어. 아, 또 꼈어. 자꾸 뭐가 껴? 후이야? 아이고. 그럼 껍질 먹지 말고 알맹이만 먹어. 아, 됐어? 한 번 더. 옳지. 아이, 잘 먹어. 워터도 잘 먹네요, 우리 후이. 옳지. 아구 잘 먹어. 옳지. 너무 예쁘잖아, 후이야.
아고 이뻐라. 또 하나 갖고 너나 먹는 거 봐. 루이야, 여기 줄기 엄청 많은데 맨날 남의 건 남의 떡이 커 보이지 우리 루이는. 우리 후이야 뺏겼어. 또 뺏겼어. <laughs> 또 뺏겼어. 우리 후이. 옳지, 맛있는 거 골라서 그렇지. <laughs> 누가 이렇게 귀여워요. 발도 귀엽고 코도 귀엽고. <laughs> 귀여워. 루이야, 루이야 가자. 퇴근하셔야 돼요. 퇴근. 그치, 퇴근. 퇴근합시다. 문 열려 있어요. 루이야 퇴근합시다. <laughs> 루이 루이. <laughs> 퇴근하자. 퇴근. 아고 예뻐요. <laughs> 루이야. 아이고 루이야 아고 예뻐라. 아고 예뻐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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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좋아. 대나무 골랐지 또. 이봐 이봐 이봐. 아이고 그냥 야무지게 먹고 가겠다고 그냥. <laughs> 내려와 가자. <laughs> 맛있지 맛있지. 죽순이 맛있지. 루이야 뺏기지 마. 루이 안 뺏기고 잘 먹었네. 루이야 거기 숨어가지고. 루이 거 루이 다 먹었잖아 루이야. 응? 루이 거 맛있게 다 먹었잖아. 루이 딱 숨어가지고 먹네. <laughs> 그치 루이 그렇지. 뺏겼어? 껍질 뺏긴 것 같은데? 아이 또 꼈어. 왜 이렇게 이게 <laughs> 뭐가 그렇게 불편할까? 언니 온다 언니 온다. 언니 온다. 그렇지.
후이야. 아구 이뻐라. 엄마랑 나란히 나란히 후이야. 아이고, 우리 후이 이렇게 보니까 조그맣네. <laughs> 귀여워라. 옹기종기 맛있는 거 먹으려고 옹기종기. 아이바오. 옳지. 아구 예뻐라. 아구 예뻐라, 아구 예뻐라. 후이 예쁘다고, 후이야. 아우 귀여워.
Good things come to those who wait. That's what they say. But I've been waiting far too long for some good to come my way. It's always one step forward. I'll keep waiting as long as it takes for some good to come my way. For some good to come my way. Oh, some good's gonna come my way.
올라와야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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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But you want a one-way flight? I can get you here tonight.
오.
You know I can change your life. First class, alright. But you want a one-way flight? I can get you here tonight. You know I can change your life. First class, alright. Giving you everything, even my heart and ring. I wasn't expecting no anything, anything. You were cheating, don't care how I'm feeling. That was like how I'm feeling. That was like my best friend, oh damn, babe, damn, babe. Me up when I'm down, and I like that. From the lost to the sound, and I like that. We got our lows and our highs, and we fight, yeah. I don't like that. I'll be coming right back, right back.
루이 언니도 꽃 보고 갔어요. 우리 후이도 꽃 좀 보고 가실래요? 그렇지. 앉아서. 그렇지. 아, 예뻐. <gasps> 아니, 물지 말고. 또 물어. 물지 말고. 일로. 무거워. 너무 무거워. <laughs> 안 되겠다.
아구 예쁘네 우리 후이. <laughs> 이에 또 꼈지? 맨날 껴? 워터우가 끼는 거야? 죽순이 끼는 거야?
어버이날 선물이야. 루이 후이가 주는 건 아니다. 우와! <laughs> 웬일이야 이게. 마법사. 먹어봐. 고마워. 그래, 알았어. 아이고. 우와. <laughs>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와.
우와. 오메. 어버이날 선물 루이 후이가 주고 싶어 한 거야. 아, 근데 루이 후이가 줄 수 없으니까. 아, 내한테 주라고 했어.
어이구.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이르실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근데 그 노래를 듣기는 러브하고 좀 부족하지, 그지? 응? 아이고, 맛있다. 루이 후이가 아버지에게 전하는 어버이날 선물. 오, 세상에.
우와.
자, 아이바오. 아이바오, 이리 와, 아이바오. 아이바오, 이리 와봐. 어버이날 감사하는 선물입니다. 우와. <laughs> 오메. 와. 우와. 아이, 향이 아주 좋아요, 향. 아유. 이게 맛있는 법입니까? 오메. 이야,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아유, 그거만 맨날 먹고 살고 싶지. 아이바오. 에?
어이구.
아이바오, 맛있어도 맨날 그거만 먹을 순 없어요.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으니까 대나무를 같이 먹어야 됩니다.
너무 맛있어.
우리 어린이들은 대나무 줘야겠구만. 아이고, 너무 신났네. 너무 신났어.
아, 예뻐. 우리 아이바오는 맛있는 거 먼저.
러바오는 거기에 흙 묻었다고 버리던데. 우리 아이바오는 거기도 잘 먹어요. 우리 루이우이는 매일이 빼빼로데이요. 응? 루이야, 후이야. 매일매일 그렇게 나눠 먹어야 맛있어? 그렇게 점점점 가다 마지막에 어떡하려고? 또 후이가 뺏기겠지 뭐. 후이야, 응? 또 후이가 뺏기겠지 뭐. 가볼까요? 과연? <laughs> 양보한 거야, 후이야? 응? 아꼬 착해라. 루이야, 뺏어 먹는 게 제일 맛있지, 그지? 후이 거 뺏어 먹지 말고.
이번 봄 장미축제는 에버랜드에서 함께해요. 콩냥콩냥 everyday 설렘설렘 뽀까 사랑스런 내 식구 매일 봐도 귀여워. Cute cute my pet 간식 타임 go go 둘도 없는 내 친구 오래 봐도 예쁘다.